오늘은 북한산 자락에 숨겨진 보석 같은 카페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초대형 카페, 파노라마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파노라마 베이커리 카페는 이름 그대로 북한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뷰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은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이곳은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승용차로 방문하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름에 걸맞게 이 카페는 탁 트인 북한산 파노라마 뷰가 가장 큰 매력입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는 실내 좌석과 루프탑, 별관, 야외 테라스 등 다양한 공간에서 북한산의 웅장한 파노라마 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2만 평 규모의 부지에는 잘 가꾸어진 소나무 정원과 산책로가 있어 커피와 빵을 즐기기 전후에 여유롭게 거닐기에도 좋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뛰어놀기에 좋은 넓은 잔디밭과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어서 자연학습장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각 층마다 냉온수기와 유아용 의자가 비치되어 있어 가족 방문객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카페만의 가장 큰 특징은 계절과 날씨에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북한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카페 출입문을 열자마자 코끝을 자극하는 고소하고 달콤한 빵 냄새와 창밖으로 보이는 북한산의 능선이 압권입니다. 진열되어 있는 다양한 빵과 디저트는 모양도 예쁘고 맛있게 보여서 입안에 침이 고일 정도입니다. 사실 이 카페는 갓 구워낸 빵과 다양한 디저트로 유명한 베이커리 전문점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빵지 순례자들에게도 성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가 규모나 동일한 경험에 강하다면 이곳은 자연, 재료 품질, 빵의 전문성, 스토리로 강점이 있는 곳입니다. 먼저 도심형 대형 카페에서 얻기 어려운 사계절 경관, 맑은 공기, 능선 라인이 주는 몰입감은 강력한 방문 이유가 됩니다. 북한산 자락의 파노라마 뷰 자체만으로도 독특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커피 위주의 여느 카페와는 달리 베이커리 중심에 가꾸은 빵의 향과 결, 버터의 풍미까지도 기억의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북한산 등산 전후에 간단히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어서 한번 와보신 분은 재방문 동기가 명확한 곳입니다.
즉, 하이커들의 니즈에도 정확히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좌석 간격, 음악 볼륨, 바람, 빛을 살린 조도 등 체류 품질이 뛰어나 조용히 쉬고 갈 수 있는 곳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입구, 빵 진열대, 창가 1열, 테라스, 루프탑, 뷰, 그리고 소나무 숲으로 이어지는 동선이 자연스럽고 편안합니다. 아침의 신선미, 오후의 그림자, 노을의 색감, 비 오는 날의 운무까지 시간과 날씨가 바뀔 때마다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또 가볼 이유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곳의 커피도 또 하나의 별미입니다. 신선한 원두로 만든 커피는 깊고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요약해서 정리해보면 스토리가 있는 이동 동선이 뚜렷하고 휴식의 질이 아주 좋습니다. 야외 테라스에 앉아서 산의 경치를 감상하며 커피를 마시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가족, 친구, 연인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더없이 좋습니다. 넓은 공간과 잘 꾸며진 정원, 자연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